성균관대 EMBA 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육십오 대 총학생회장 후보 연설을 진행할 백십사 기 박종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현장과 유튜브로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앞으로 학교와 원우분들의 발전을 이끌어 주실 후보자님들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경쟁자로 이 자리에 섰지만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 앞으로 발전을 위해서 함께 화합하고 서로 돕고 동료, 진행할 동료이기 때문에 선거 기간, 기간 동안에 이 후보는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각 후보자들의 공약에 대해서 잘 살펴보고 큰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면 각 후보자님들께서도 많은 힘을 받고 또 이 연설을 진행하고 앞으로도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공개 유세는 잠시 일 분 후부터 기호 일 번 김주용, 기호 이 번 최시몬, 그리고 기호 삼 번 양인성 후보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각 후보자들은 각 십 분에 모두 연설 시간을 갖고요. 연설 이후에는 팔 분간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질의응답 시간에는 저희 선관위 측에서 각 후보자님들께 공통 질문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 공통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진행을 하고 현장과 유튜브를 통해서 원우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시간 사항을 고려하여 더 많은 시간이 남아있을 시에는 사회자가 사전에 준비한 후보자 개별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 저희가 후보자님들께 사전에 안내를 드렸고요. 이 시간이 십팔 분에 주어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사회자의 권한으로 그 답변이 끝나지 않도록, 아, 않더라도 진행을 중단을 하고 다음 후보자로 진행, 이어, 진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마 저희보다 앞에 서 계신 후보자님들이 정말 긴장이 많이 되실 건데요. 그 기다림과 기대에 대한 마음을 큰 박수로 후보자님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김주용 후보입니다.
총학생회장 후보 기호 일 번 김주용입니다. 바쁘신 시간에도 참석해 주신 원우 여러분과 온라인으로 지켜봐 주시는 원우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는 십칠 년간 아이티 업계에 몸담고 있으며 저희 회사 이름은 라온어스입니다. 라온은 순 우리말로 즐거운을 뜻하며 어스는 영문으로 우리를 뜻합니다. 매년 늘어나는 직원들에게 제가 면접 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사리사욕을 위해 이 회사를 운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목표는 제가 사랑하는 직원들과 평생 이 회사를 키우며 정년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놀 때는 놀고 일할 때는 일을 하는 직원이 필요한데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 말은 빈말이 아닙니다. 함께 모두가 즐거운 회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창업 후 현재까지 이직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조금 허무맹랑하지만 제가 바라는 제 회사입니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해왔고 지난해 백육십억이 넘는 매출을 달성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서로 배려하며 나의 소중한 것은 반드시 지켜낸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살아왔습니다. 지난 가을 학기에 입학하여 일 년여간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설레임과 두려움을 가지고 입학했을 때 쓸데없는 걱정을 한다는 듯 가족처럼 맞아주는 선배님들을 보며 감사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이 감사한 마음 새로 오시는 분들께 그대로 돌려드리고 싶어 거의 모든 동호회 신입생 환영회도 참석했습니다. 학교에서 태풍 부회장 및 에스엠 포럼에서 활동하며 많은 졸업생 분들과도 소통하고 수업만 들어서는 알 수 없는 여러 네트워크를 경험했습니다. 재학생들과의 소통, 졸업생들과의 연결, 이 두 가지를 경험하고 난 후에 저는 학생회장 출마를 결심하였습니다. 나도 어느 순간에는 졸업생이 될 텐데 내가 아닌 어떤 원우라도 졸업생이 이 학교에 돌아오는 것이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것이 제가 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계기입니다. 사회자님, 페이지를 한 장 넘겨주시겠습니까? 지난 사월 봄 교정에 흐드러지게 피었던 벚꽃을 기억하시나요? 추운 겨울을 견뎌내고 활짝 꽃피운 그 벚꽃들을 보며 저는 우리 EMBA 원우님들을 떠올랐습니다. 바로 그 순간 부름이라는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이 이름에는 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나길 바라는 마음과 동시에 원우님들께서 부르시면 어디든 달려가겠다는 제 각오를 담았습니다. 또한 제게 부름은 이음 학생회가 뿌린 씨앗을 이어받아 싹 틔우고 육십오 대 학생회에서 활짝 꽃 피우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저는 새로운 학생회가 출범하면 육십사 대 이음 학생회 선배들과도 긴밀히 협력하여 빈틈없이 잇고 함께 성장하는 학생회를 만들겠습니다. 부름은 피어난다, 부르면 달려간다라는 뜻 외에도 각 글자마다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브릿지, 작은 연결에서 시작되는 변화. 런, 함께 배우며 성장하는 플랫폼. Opportunity, 더 큰 기회, 더 넓은 가능성. 오픈 하트, 따뜻한 소통, 편리한 생활. 모멘텀, 시스템 및 브랜딩 혁신으로 도약. 학교 생활을 하며 제가 느꼈던 저희가 발전해 나갈 방향을 부름이라는 다섯 글자에 담아 원우 여러분께 전달드립니다.
브릿지, 모두를 연결하는 튼튼한 가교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EMBA 네트워크를 비즈니스로 연결하겠습니다. 각 원우님들의 비즈니스를 연결할 수 있도록 이멤버스 앱을 리뉴얼하여 원우님의 사업이 무엇인지, 어떤 협업이 가능한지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직종 기반 소모임을 지원하겠습니다. 원우들이 주도하는 직종별 소모임을 활성화하고 학생회에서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재학생 인원이 부족한 경우 졸업생 인맥을 연계하여 함께 운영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세 번째, 에코데이입니다. 에코데이를 통해 자원을 순환하고 보다 높은 가치를 바라보는 EMBA를 만들겠습니다. EMBA 동호회뿐 아니라 연합 엠비에이와 소통하고 플리마켓을 열어 좋은 가치를 교류와, 가치의 교류와 환경 기부의 창구가 되게 하겠습니다. 런, 함께 성장하는 배움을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통합 onboarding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여러분, EMBA 입학하고 수강 신청 방법, 주차 등록 방법 등을 매번 선배 원우 또는 카톡방에 물어보시지 않으셨나요? EMBA 생활을 하기 위해 꼭 깔아야 하는 앱들을 학기가 시작하고 일, 이 주가 지나서야 아시지 않으셨나요? 편의점을 가기 위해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거나 교보 도서관 앱을 무료로 도서를 빌릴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이 모든 정보를 이멤버스 앱 개편을 통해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이엠비에이를 실전과 연결하겠습니다. 각 교과목 수업에서 전문가를 초청한 특강을 통해 여러분의 수업이 보다 탄탄하게 내실을 다질 수 있도록 하고 원우들의 니즈를 파악하여 전문가 및 졸업생의 특강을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 피드백을 디비화하겠습니다. 현재는 피디에프 형태의 일부 강의 평가 자료만 공유되고 있습니다. 학생회 차원에서 모든 기수의 가-, 평가 자료를 모아 강의별, 교수님별 성향과 강의 흐름 등을 디비화하겠습니다. 이는 수업 선택의 기준이 되고 수업의 질 향상을 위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Opportunity, 함께 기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첫 번째, 함께 가는 박람회입니다. 동호회와 연계하여 다양한 박람회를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단순한 전시 관람을 넘어서 동종산업 내 원우들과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나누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기업 탐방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리더십 세미나 또는 에스엠 포럼에 의해 한정된 원우들에게 제공되는 기업 탐방 제도가 아닌 모든 원우들이 참여하여 대기업이나 현장 답사 등을 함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세 번째, 맞춤형 커리어 멘토링을 제공하겠습니다. 얼마 전 백십칠 기로 입학한 원우가 처음 뵌 졸업생분께 진지한 상담을 하고 이를 통해 많은 걸 얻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학생회가 그 연결을 도우려 합니다. 이직이나 창업 등 고민을 접수받고 이에 대한 멘토를 매칭해드리겠습니다. 멘티는 언제든 멘토와의 연결을 요청할 수 있고 부름학생회는 연결에 불편함이 없도록 이를 주선하겠습니다.
오픈 하트, 여러분의 EMBA 생활의 소통과 편리함을 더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생활에 편리함을 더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학교에서 기다려야 할 때 방해 없이 독서나 업무를 보실 수도 있도록 사 층 엠비에이 라운지에 프라이빗 소파를 설치하겠습니다. 학생회실에 정수기형 제빙기를 설치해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화장실 내 물비누 구비와 핸드드라이어 교체를 통해 작지만 소중한 편리함을 더하겠습니다. 두 번째, 엠바의 소리 게시판을 운영하겠습니다. 학교 생활에서 발생되는 건의사항이나 문제가 있다면 익명 혹은 기명으로 의견을 접수받아 학생회에서 이를 해결하겠습니다. 정확하고 빠른 피드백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세 번째, 톡 학생증을 도입하겠습니다. 이는 현재 학부에서도 학교에 많은 요청을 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빠른 도입을 위해 EMBA 학생회에서 함께 움직이겠습니다. 학생증의 휴대 편의성과 제휴 할인 및 혜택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텀, 이엠비에이의 시스템과 브랜딩 혁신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멤버스 플랫폼을 전면, 전면 리뉴얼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연결, onboarding 강의, 피드백, 커리어 멘토링, 건의 게시판 등 앞서 말씀드린 모든 기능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하겠습니다. 두 번째, EMBA 전용 명함을 만들겠습니다. 각 기수, 소속조, 근무처, 얼굴이 담긴 EMBA 전용 명함을 제작하여 백십팔 기뿐만 아니라 재학생에게 일괄 배포하겠습니다. 더 이상 수십 장의 명함을 구분하며 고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글세나 청구 방식을 변경하겠습니다. 기업의 지원을 받는 원우들이 글로벌 세미나 참가비를 개인 비용으로 처리해왔던 불편을 해소하겠습니다. 앞으로는 글세나 비용을 학교가 직접 수납하고 공문을 발급하여 근무 중인 기업에 공식적으로 경비를 청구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엠비에이의 브랜딩을 강화하겠습니다. 학생회 내에 대외 협력국을 신설하여 역대 학생회의 기록, 기록물을 보, 기, 보존, 홍보하고 공식 에스엔에스 운영과 추천인 장학금 제도 확대를 통해 이엠비에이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더 많은 우수 인재들이 이엠비에이에 지원하여 우리 공동체의 네트워크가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의 공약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원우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서기까지 그리고 유세 기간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정장을 입고 임해왔습니다. 누군가는 굳이 저렇게까지 하고 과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처음 사회에 나섰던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정장을 입고 수많은 미팅을 하고 때로는 무거운 아이티 장비 박스를 나르고 전산실 바닥을 기며 청소도 했습니다. 제게 정장은 단순히 멋을 내기 위한 복장이 아니었습니다. 고객을 향한 예의이자 제가 맡은 일에 대한 무한한 책임의, 책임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번 총학생회장 유세, 학생회장 유세 기간 동안에도 저는 이 자리를 단 한순간도 가볍게 여기지 않겠다는 저의 다짐, 그리고 원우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대하겠다는 제 마음을 이 정장 한 벌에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그 마음 그대로 앞으로의 시간도 성실하게 책임 있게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곁에서 묵묵히 듣고 함께 웃고 든든히 곁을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는 이 사진들 기억하시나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 이 엠비에이를 시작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백십사 기 선배님들부터 백십칠 기 여러분까지 여기 모두가 서로 다른 시작점에서 만나 서로를 이어가고 이제 함께 피어나는 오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름, 이것은 바로 우리의 성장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제시한 부름, Bridge, Run, Opportunity, Open Heart, Momentum 이 다섯 가지 약속은 결국 하나의 목표로 모아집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성균관대 EMBA 공동체를 더욱 빛나고 단단하게 꽃피우는 것입니다. 진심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저는 학생회장의 직책이 명예나 권한이 아닌 책임과 봉사를 위한 자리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의견을 경청하고 원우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저를 믿고 맡겨주신 소임을 다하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부디 저의 진심과 비전을 믿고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그리고 아낌없는 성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앞장서겠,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가주십시오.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원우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균관대 EMBA 육십오 대 총학생회장 후보 기호 일 번 김주용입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메고 계신 넥타이와 양복 상의의 짱짱함이 느껴지는 그런 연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후보자님들께는 사전에 공통 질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경선은, 아, 이 총학생회장 후보는 경선이기 때문에 다른 후보들과 어떠한 차이점을 보여줄 수 있는지, 나만의 색깔이 무엇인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주용 후보자님께 여쭙고 싶은데요. 다른 두 분과 노, 많이 자주 보셨죠? 그분들과 보셨을 때 나만이 가진 강점, 나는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그런 게 어떤 면이 있으실까요?
저는 그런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예, 이제 연설이 끝났는데 다시 또 연설이 좀 시작되는 느낌이라서 죄송하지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물네 살 때부터 아이티 영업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지난 십칠 년간 사람을 만나는 일을 해왔습니다. 신입사원이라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부터 지금의 대표라는 자리, 자리에 오기까지 제가 배운 가장 큰 가치는 배려, 존중, 그리고 소통이었습니다. 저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의 힘을 믿습니다. 조직을 이끄는 사람은 가장 낮은 자세로 먼저 움직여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와 경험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앞으로도 저의 가장 큰 무기이자 자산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제 성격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굉장히 쾌활하고 긍정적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안에서 돌파구를 찾는 편입니다. 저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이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리, 그리고 저의 가장 큰 강점, 강점은 이미 일 학기의 학교 생활을 경험해봤다는 것입니다. 그 경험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서 실질적으로 원우님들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더 깊이 고민할 수 있었습니다. 선배 기수, 졸업생들과의 탄탄한 네트워크, 그리고 교수님, 행정, 행정실 선생님과의 원만한 관계는 문제 해결에 있어 분명한 실질적 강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어, 저는 학생회장을 출마를 결심하면서 회사와 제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선된다면 일 년간은 학교 생활의 대부분의 시간을 쏟아야 할 것 같아. 시간에 있어 누구보다 자유롭게 그리고 책임감 있게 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허락은 구했습니다. 네. 이 모든 준비와 각오를 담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 김주용 반드시 함께 피어나는 EMBA 공동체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청의 자세로 여러분들의 말씀을 잘 듣고 발전에 앞서 나가겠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기 다른 원우님들께서 많이 참석해 계시는데요. 혹시 김주용 원우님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실까요? 그러실 줄 알고 <laughs> 제가 잠깐 하나 질문을 준비해 봤습니다. 혹시 지금 삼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김주용 후보님 아까 말씀하셨을 때 후보자님이 알고 계시는 현재 이멤버스의 활용 범위와 그리고 개선이 필요한 사항이 있다면 그 내용 중에 어, 어떤 것들을 조금 더 강조하실 수 있는지 좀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앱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원우수첩에서 기존의 졸업생분들이나 알 수 없었던 기존에 뭐 몰랐던 분들 성함을 검색하거나 이럴 때 사용을 좀 했습니다. 근데 이 앱을 그 용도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세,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저는 onboarding 시스템이었습니다. 뭐 모든 이멤버스 앱에 제가 담겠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onboarding이었던 이유는 제가 신입생 시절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강의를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뭐 어디로 가야 되는지, 편의점은 어디에 있는지, 편의시설들을 찾기가 되게 힘들었고 관련된 내용이 한 군데 들어가 있으면 어, 처음 오시는 신입생분들도 매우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얼마 전에 경제관 이 층에 있는 편의점을 알게 됐거든요. 일 학기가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됐고 얼마 전에 얘기를 들어서 아, 엠에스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 저랑 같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다 정리해서 한 번에 보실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어, 급선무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몰랐던 내용인데 졸업을 이 주 앞두고 알게 돼서 <laughs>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 김주용 원우님께서 준비하신 연설의 내용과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점들을 노력하실 것인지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물론 이 시간이 충분하지는 않겠지만 이 연설이 끝이 아니라 저희가 선거 투표를 앞두고 앞으로 한 번에 더 유세 기간이 다음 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개인적인 질문이건 혹은 후보자의 공약을 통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김주용 후보를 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